당뇨 측정 장비 및 인슐린 어, 장비. 음, 어, 이거를 안 하려고 그러다가 한 번쯤 한 번쯤 이야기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음, 한 번쯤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촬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음, 첫 번째로 이게 그 주사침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뭘 하는 거냐? 어, 혈당을 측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걸 샤프 펜슬 같은 모양인데 여기에 이렇게 넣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손가락을 찔러야 돼요. 음, 이걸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딱 샤프처럼 딱 들어가요. 그러면 이걸 요 앞에 요 꼭다리를 이렇게 떼면 이렇게 바늘이 나와요. 보이나요? 이렇게 바늘이 나오는데 요걸 요렇게 놓고 요걸 요걸 요렇게 누르면 요게 올라와요. 그러면 요걸 놓고 요렇게 잠그고 여기 보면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어, 여기에 숫자를 맞추는 거예요. 이 숫자는 뭐냐? 깊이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찌르면 어느 정도 깊이로 들어가나. 어, 그 이게 찌르다 보면 제가 한 지금 한 삼 개월째 아버지 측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찌르다 보면 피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럼 삼에 놓고 이렇게 찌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이렇게 눌렀는데 이렇게 딱 소리 나죠. 이렇게 실패를 했어요. 만약에 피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당기면 다시 이렇게 돼요. 그죠? 요거는 사람 피부에 따라서 깊이를 조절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음. 보통 이나 삼에 이렇게 하고, 어, 이나 삼 정도의 측정을 한답니다. 제가 이렇게 피가 나오는 걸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 요 바늘, 꼭 이 업체 바늘이 아니라도 상관없는데 요렇게 바늘이 요렇게 생겼다는 거. 음, 이것도 회사마다 깊이가, 깊이나 길이가 다 달라요. 사용 방법은 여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 어, 이건 이제 알코올솜. 음, 이 알코올솜은 이제 어디에 필요하나, 이렇게 생겼어요. 알코올솜. 이건 이제 어떻게 필요하나, 어, 여기 이제 찌르기 전에, 음, 그러니까 이 바늘로 이걸로 찌르기 전에 이걸로 이제 일종의 소독 같은 걸 하는 거죠. 요걸 뜯어 가지고 여기 이, 요, 요렇게 요게 하나인데, 왜 우리 병원 가서 주사 맞을 때 간호사 누나가 이렇게 알코올 솜으로 닦아주잖아요. 그런 역, 그건데 이제 일회용으로 나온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요게 이제 주사, 요게 이제 어, 멸균 주사 바늘인데, 어, 이게 어떤 데 쓰이냐면, 요게 인슐린 맞는, 아이고, 요게 인슐린 맞는 주사기예요. 예전에는 이 주사기를 제가 알기로는 이런 일회용 주사기 같은 걸로 맞은 걸로 아는데, 요즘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어 우리 그 뭐지, 아드레날린이라 그러나? 아드레날린 맞는 것처럼, 그 왜 스타크래프트 보면 아드레날린 이렇게 꼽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요렇게 잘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일회용 일회용 그 주사 바늘인데, 요걸 이제 요 스티커를 뜯어 가지고 요렇게 해서 잠그는 거죠. 이렇게 잠궈 가지고 요거를 벗기고 요 안에 파란색까지 벗기면 주사 바늘이 나와요. 음, 그러면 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렇게 그 이게 배꼽이에요. 그죠? 이게 배꼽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배꼽을 이렇게, 그러니까 삼겹살을 이렇게 잡고, 어 삼겹 배꼽 배꼽 근처 삼겹살을 이렇게 잡고 여기다 놓는 거예요. 어, 인슐린을. 바늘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뭐 혈관 같은 게 터질 일은 없고, 그리고 요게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것도 주사 바늘하고 똑같아요. 그 주사기 놓는 그하고 원리가 비슷하기 때문에 처음에 주사 놓을 때 요걸 그 의사가 보통 인슐린 몇으로 놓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육이나 칠이나 팔이나 그렇게 놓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여기 있는 숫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놓냐, 요거를 일로 놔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일로 놔요. 일로 놓으면, 일로 놓고 요걸 이렇게 누르면, 자, 이렇게 벗기죠. 이렇게 누르, 이렇게 돌려요. 주사기 바늘하고 똑같아요. 어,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벗겨내요. 이렇게 벗겨내면 지금 여기 일, 일로 맞춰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약이 나오죠. 보이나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시 안 나오면 다시 일로 맞추고 이렇게 누르면 약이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걸 왜 하냐면 주사 바늘 공기를 빼는 거예요. 어, 우리 왜 간호사들이 이렇게 주사 그 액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눌러서 약간 빼잖아요. 그 공기를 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어, 신형이라서 어, 자기가 이렇게 요, 그러니까 요거 만약에 이걸 만약 육으로 누르면 육으로 맞췄다. 이게 숫자 보이죠? 만약에 육으로 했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가요. 보이, 보이나요? 여기 뭐 숫자가 굉장히 높게까지 있는데 숫자가 막 뭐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오십 뭐 올라가네요. 그죠? 음. 사 정도 이렇게 누르면, 그죠? 여기, 여기 뒤, 뒤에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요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딱 나가요. 음. 그러니까 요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끝날 때 끝나면 만약에 인슐린 주사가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역순으로 하면 돼요. 바늘 별로 안, 안 굵죠. 바늘이 그렇게 굵지 않아요. 그죠? 어, 피부층에 보통 피부 안에 피부층 안에서 거의 해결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거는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아, 제가 이거를 보여주는 이유는 저희 아버지는 지금 인슐린 안 맞기 때문에, 음, 저희 아버지가 한 달 동안 인슐린 맞았는데, 어, 한 절반 정도 썼어요. 한 요 정도 썼어요. 이게 한 한 달 정도 맞으면 이만큼 남아요. 많이 지금은 인슐린 안 먹고 약밖에 안 먹기 때문에 제가 실범, 시범을 일단 한번 보여드렸어요. 요거. 어, 요게 그 멸균, 음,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요, 이거 이야기했고, 이제 주사 바늘도 좀 이야기했던 거 좀 치울게요. 알코올 솜도 좀 치우고, 제가 한번 저를 대상으로 한번 측정을 해보게 해볼게요. 요게 혈당 측정기예요. 음. 요게 이제 혈당 측정기, 알코올 솜 있었죠. 어, 그리고 이제 요걸 열면, 어, 요 안에 이제 측정지가 있어요. 어, 요 안에 측정지가, 요게 한 개 오십 매. 어, 이건 어디서 구입할 수 있냐면 그냥 인터넷에서 자유롭게 팔아요. 어, 인터넷 같은 데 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음.
음, 우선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열면 요 측정지가 있어요. 이게 혈당 측정기예요. 측정지, 그러니까 리트머스 종이 같은 그런 거예요. 원리는 다르지만 리트머스 종이 같은 그런 거. 요거 이렇게 딱 꼽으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요.
혈당 측정을 시작합니다.
오디오가 나오죠?
시험지 끝부분에 혈액을 갖다 댑니다.
막 알코올 솜 있다 그랬죠? 알코올 솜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어, 여기 알코올 솜 팔에다가 알코올 솜을 이렇게 발라요. 일단 소독을 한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알코올 솜이 혈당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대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일단 소독하고 닦아주세요. 음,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이게 재다 보면 자기한테 맞는 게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이나 이쪽 이렇게 딱 누르면 지금 피가 안 나오죠. 이로 맞췄는데 피가 안 나와요. 그럼, 그러면 조금 더 깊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살짝 따끔해요. 음. 음, 그죠? 여기 피가 이렇게 나오죠? 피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 끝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쫙 빨려 들어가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측정된 혈당 값은 백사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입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줘요. 음, 백사가 좀 높은 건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백사 정도 나왔네요. 음. 저도, 저도 혈당이 아버지 병원 가기 전에 저도 혈당이 꽤 높은 편이었어요. 음. 어, 근데 건강검진 받을 때 한 이백 정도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혈당 운동하고 뭐 혈당 관리 좀 하시라, 약은 안 먹었는데 혈당 관리 좀 하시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전에. 어, 그랬는데 뭐 백사 정도니까, 그죠? 백사가 이게 정상인지 높은 건지 모르겠는데. 자, 자, 요렇게 뽑았죠. 이걸, 이걸 역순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다시 꼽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만약에 쓰레기통에 버리게 되면 그 쓰레기 처리하시는 분이 여기 찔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시, 다시 여기다가 꽂아서, 어, 버리셔야 돼요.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죠? 피가 이렇게 많이 나면 이제 측정하고 난 이후에는 닦으시면 돼요. 그냥 알코올 솜으로. 그리고 이걸 일회용이니까 쓰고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재조립을 해서 보관을 하시면 돼요.
여기 케이스에 거기 혈당 측정기를 사시면 케이스를 주거든요. 음, 케이스를 요렇게, 요 혈당 측정기가 요렇게 한 세트이기 때문에 혈당 측정기를 사면 요렇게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요거는 제거를 하는 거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제거가 돼요. 음. 그리고 어, 이거를 사시면 어, 혈당 그걸 줘요. 공책을 줘요. 아, 뭐 이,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공책 같은 걸 줘요. 그럼 이제 뭐 이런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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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는 거예요. 음. 요, 요 제품 케이스는 뭐 요런 거, 요 혈당 측정 케이스 국산이라 그러는데, 혈당 측정기 여기는 수은전지 넣는 방식이 있고 이거는 건전지 넣는 방식이 있는데, 이거는 작은 건전지, 리모컨 건전지 넣는 그런 방식이에요. 국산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어, 혈당 이렇게 측정하고 이렇게 딱 해서 파우치에 딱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혈당 측정이 끝나겠죠, 그죠? 음. 어, 모두들 그, 어, 저도 처음에 형, 형이 이야기해서 이거를 들었는데, 어, 형이 이제 저한테 설명을 하는 걸 저도 처음에 들었는데, 저도 처음에 한번 듣고는 헷갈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당뇨, 어, 의사가, 간호사나 의사가 이야기를 했는데 좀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그 설명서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설명서 보면 잘 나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사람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하고 좀 다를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아무튼 어, 우리나라 혈당 그 환자가 굉장히 많다 하더라고요. 어, 우리나라 그 당뇨 환자가 국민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당뇨 환자래요. 코로나보다 더 많아요. 어떻게 환자가. 어, 그래서 어, 이 국가적 차원에서 뭔가 추적 시스템 같은 게 필요하지 않나? 아, 이 가격은 대충 어떻게 되냐면, 알코올솜은 한 인터넷에 제가 그, 저도 검색을 해봤는데, 알코올솜 같은 경우는 삼천 원에서 육천 원까지 어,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 파우치, 그러니까 혈당 측정지하고 이, 이 측정지, 측정기하고 어, 요 측정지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만 오천 원인가 그 정도예요. 여기 오십 개인데 이거는, 이거는 샘플이고, 어,
과거 측정값 보기.
과거 측정값도 볼 수도 있어요.
유월 이십육 일 오후 아홉 시 이십칠 분 백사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입니다.
그죠? 여기 오십 매라고 돼 있죠. 여기 오십 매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제가 옥션에서 제일, 제일 싸게 봤던 게 만 오천 원, 대략 그 정도 해요. 이, 이 측정기하고 이렇게 세트가 한 칠만 사천 원, 요 세트가 칠만 사천 원 정도 하고, 바늘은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모르겠고, 어, 하여튼 중요한 게 측정기가 중요해요. 비싸거든요. 그리고 이 바늘, 이게 저희 형이 약국, 약국에서 사왔는데 아까 그 바늘 있죠, 인슐린 바늘. 그게 한, 그게 백 개 정도에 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굉장히 비싸죠. 고가예요, 상당히. 이거를 만약에 장기적으로 진료를 받는다면, 어, 굉장히 돈이 계속 들어간다 그러죠. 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호자들이 진짜 옛날부터 당뇨는 부자병이라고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음, 당뇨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안 될 수도 없고 병원을 안 갈 수도 없고. 우리가 위장약 먹는 거하고 좀 달라요. 내과 같은 거는 위장약 먹다가 속 덜 아프면 안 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갈 수가 없어요. 불안해서. 갑자기 쇼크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 저희 아버지 같이 갑자기 모르고 있다가 쇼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계속 병원을 갈 수밖에 없어요. 불안해서. 그리고 합병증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렇고. 어, 아무튼, 어, 당뇨, 어, 당뇨 측정법, 당뇨 측정과 인슐린, 또, 음, 또 여러 가지 그 측정 방법, 또 어떻게 기록을 해야 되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어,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